안녕하세요. 샘튜브 오승영입니다. 이번 주 토요일 시청회는 파인 오디오의 빈티지 클래식 신제품이죠. 에잇 SM 이 제품입니다. 저희 얼마 전에 이렇게 리뷰도 하고 소개시켜 드렸었죠. 어, 이 제품을 또 혼자 듣기는 좀 아까우니까 이 형들이 있어요. 빈티지 클래식 에잇, 빈티지 클래식 텐. 이 제품들도 같이 들어봐야죠. 또 SM 주인공은 얘지만 어, 날이 조금씩 따뜻해지기 시작했는데 몸이 따뜻해지기 시작했어요. 이월 중순인데 이번 토요일 이월 십일일 시간은 항상 똑같습니다. 오후 두 시 이 샘튜브 시청실에서 진행할 테니까 많이 와보신 분들 아시죠? 음, 이번 또 시청회는 특별히 그런 얘기는 원래 잘 안 하는데 뭐 좀 특별한 사은품들이 있다고 합니다. 재미가 있으실 거예요. 많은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똑같아요. 요령은 이 영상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선착순 열 분에게 시청에 참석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 서둘러 주시고요. 이번 토요일 날 뵐게요. 이월 십일일 오후 두 시 그날 뵙겠습니다.